오늘 새벽 runeword 허슬이 최종 공개되었는데요. 이번에는 무기와 갑옷에 같이 만들어졌습니다. 그럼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지 함께 보시죠. 무기에 들어가는 룬은 샤에룬, 코룬, 엘드룬이 들어가고요. 옵션은 타격시 5% 확률로 레벨 9 폭발적인 속도, 30공속, 132 피해, 75 언데드 피해, 50 언데드 어뢰, 10 민첩성이 붙어있습니다. 옵션 구성들로는 초반용 같은데요. 눈길을 끄는 게 암살자의 버프 스킬인 폭발적인 속도가 붙어 있습니다. 이 버프를 받으면 공속과 이속이 빠르게 증가해서 아마 물리 캐릭에게 용이해 보이는데요. 아쉬운 건 증댐이 좀 높았으면 폭발적인 속도를 이용해 새로운 물리 캐릭터들이 runeword가 나올 뻔했습니다. 포지션이 약간 어정쩡하게 나왔네요. 두 번째 역시 샤에, 코, 엘드룬이 들어가고요. 옵션은 50달력, 20공속, 20타격 회복, 10 민첩성, 50 스태미나 감소가 붙어 있습니다. 포지션은 물리 캐릭이 잠행인 것 같은데요. 맨땅에는 코룬 드랍이 은근히 잘 안되기 때문에 대부분 잠행에서 엘리트급으로 바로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. 이상 공개된 모든 runeword를 알아봤는데요. 현재까지 공개된 모든 runeword의 포지션이 좀 애매하게 나왔습니다. 과연 실제 사용이 될지 아니면 다른 안 쓰는 runeword처럼 관짝행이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서 공개된 runeword 7종도 같이 보여드리니 보시고 용도가 어떻게 될지 예상되는 사용 용도가 있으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 첫 번째는 그라운드라는 runeword이고 샤의 이오 오르트룬이 들어갑니다. 옵션은 20타격 회복, 90방상, 10활력, 5% 생명력 증가, 번개 저항력 43, 번개 흡수 15%가 붙어 초반용으로 보여지고 번개 소서, 피딘, 트랩신에게 좋아 보입니다. 두 번째는 헬스라는 runeword이며 샤의 이오 주울룬이 들어갑니다. 옵션은 20타격 회복, 80방상, 10활력, 5% 생명력 증가, 냉기저항력 58, 냉기 흡수 12%가 붙어 역시 초반형 냉기 쪽 세팅인 냉기소서에게 좋아 보입니다. 세 번째는 템퍼라는 runeword이며 샤의 이오 랄룬이 들어갑니다. 옵션은 타격 회복 20, 84방상, 10활력, 5% 생명력 증가, 화염저항력 55%, 화염흡수 14%가 붙어서 역시 초반 화염 계열 캐릭에게 어울리겠네요. 네 번째는 큐어라는 runeword이고 샤의 2호 탈론이 들어갑니다. 옵션은 20타격 회복, 101방상, 10활력, 5% 생명력 증가, 독저항력 53%, 중갑 75%가 붙어 독세팅인 동렉에게 어울려 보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불워크라는 runeword이고 샤의 2호 솔론이 들어갑니다. 옵션은 20타격 회복, 97방상, 10활력, 5% 생명력 증가, 생명력 회복 30, 물리피해 7 감소, 물리피해 감소 15%가 붙어 물리 쪽 세팅 계열로 보여지는데 뭔가 라웨 쪽 세팅에 쓰여질 거로 보여집니다.
메타폴포시스라는 변신용 뚜껑인데 드루이드의 변신용 뚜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룬은 2호룬, 참룬, 8룬이 들어가며 특이하게 두 가지 각기 다른 옵션이 존재합니다. 늑대 형태와 곰 형태의 각기 다른 옵션들이 적용이 되며 늑대의 경우 명중률 보너스 20%, 최대 생명력 40% 증가, 곰의 경우 공속 25%, 강타 25% 증가, 물리피해 25% 감소가 적용이 됩니다. 또한 공통사항으로 변신 플러스 5, 방어력 증가, 힘 플러스 10, 활력 플러스 10, 모든 저항력 플러스 10이 적용이 됩니다. 추가로 빙결되지 않음까지 있는데요. 각기 형태에서 180초간 유지된다는 걸로 봐선 착용을 하고 변신을 하는 형태에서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과연 이 옵션들로 늑두루나 곰두루 유저들이 늘어날지는 의문이네요. 현재 공속 너프와 쌉 구데기 같은 사냥 속도를 어떻게 좋은 방향으로 패치를 할지도 같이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이름하여 모자이크라는 클러류 계열이며 룬은 말룬, 굴룬, 주울룬으로 역시 중간 단계의 runeword 같습니다. 옵션은 25% 확률로 finish move charge 소모하지 않음, 플러스 2 무술 스킬, 20공속, 236증댐, 20% 추가 어뢰 보너스, 3-14 냉기 피해, 괴물 회복 저지 옵션이 붙어 있는데요. 재미있는 옵션은 finish move charge를 소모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. 즉, 사냥의 차지 스택 시간을 줄이고 finishing을 지속적으로 사용하라는 의미인 것 같으며 양손에 착용을 하면 50% 적용이 된다고 하니 사냥엔 조금 이점이 생긴 것 같습니다. 그러나 다른 옵션들이 생각보다 좋지 못해 실제 사용 빈도수는 높아 보이지 않네요. 이상 이번 유튜버를 통해 공개된 모든 runeword를 알아봤는데요. 현재까지 공개된 runeword들은 전부 중저렙 때 사용하는 옵션들로만 구성되어서 기대와는 달리 그냥 스쳐 지나가거나 특수 목적 세팅에만 사용될 거로 사료됩니다. 좀 아쉬운 부분인데요. 테섭 때 또 추가로 runeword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볼게요. 또한 클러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가오는 래더 3기도 같이 즐기실 분은 댓글의 홈페이지 또는 톡방으로 초대합니다.